이렇게 된 이상 랜덤이다.
라피아 스랍셀 로라세
이렇게 된 이상 랜덤이다. 설마.
<laughs>
Yes, bro.
Yes, bro.
아, 나 화를 주체하지 못하고 여기서 샷건을 쳐버렸네.
<laughs>
저 달빛이 눈에 담아서
잠깐만, 야, 찬우야, 잠깐만, 나 쟤 음소거 좀 하고 올게.
나도 음소거 좀 할게.
쟤 노래 끄면 말해줘.
높지 않게 해줘. 너는 별을 보자면
어.
진짜 음소거 했거든?
박상우 병신 새끼. 에휴.
이제 형준이가 내 욕하고 있을 것 같으니까 음소거 풀게.
<laughs>
왜? 왜 정확했지? 솔직히 말해 정확했지.
소름 돋는다 씨발.
정확했지.
아, 박상우 뭐하냐?
아, 아, 어, 봤냐?
아니, 모찌 핑이 찍혔으면.
어, 봤냐?
<laughs>
어, 봤냐?
와, 소름 돋는다. 와.
정확했지, 솔직히 말해.
정확히.